안녕하세요. 토방김 사장입니다. 여러분의 토방에서 머리를 식혀드리고자 준비한 분석입니다. 월드컵 경기로 준비했으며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 못하니 꼭 알람 설정을 해두시고 긴급하게 올라가는 영상에 대한 분석과 정보 및 결과 예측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외 더 다양한 경기의 배당 추적과 분석 및 결과 예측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로 연락 주시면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아르헨티나와 사우디의 경기입니다. 메시가 자신의 마지막 월드컵 도전에 꽃을 피우기 위해 칼을 갈고 나오는 이번 대회입니다. 아르헨티나는 지난 아랍에미레이트와의 최종 점검에서 완벽한 경기력과 득점력으로 오 대 영 대파를 만들어냈고 메시와 디마리아, 마르티네즈 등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공격에서의 활약이었습니다. 엄청난 기세의 아르헨티나는 지난 이천십구 년 브라질에게 이 대 영의 패배를 기록한 이후 국제 친선 경기에서 단 한 경기도 패배하지 않은 채 서른여섯 경기 무패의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의 기대감도 확실히 커집니다. 메시가 지난 토요일 팀훈련이 아닌 개인 훈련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컨디션 우려가 있었지만 아직 별다른 부상 소식이 있다고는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메시만 정상적으로 출전한다면 중원에서부터 공격적인 아르헨티나의 드리블은 사우디를 매순간 압박할 것으로 보여질 수밖에 없는 경기입니다. 사우디는 심지어 선수 상황도 그렇게 좋지가 못합니다. 미드필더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샤라일리가 근육 부상으로 이번 월드컵 모든 경기 출전에 지장이 생기게 되었고 수비에서도 하산 알탐박티가 컨디션 난조로 훈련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거기에 도핑에 걸리며 알무알라드라는 핵심 골잡이가 빠지게 된 만큼 사우디는 창과 방패를 모두 잃은 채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눈앞에 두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당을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일반 승리의 배당률은 큰 의미가 없어 보이는 경기입니다. 일 점 일칠 배당이 책정되며 사실상 아르헨의 승리를 기정사실화된 경기라고 볼 수 있으며 조별리그에서도 사우디는 멕시코와 폴란드를 꺾고 이 위를 차지하려고 하기에는 전력적 한계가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만일 이번 경기에서 전반 아르헨티나의 폭격에 두 점 차까지 벌어지게 된다면 의욕을 잃은 선수들의 판단은 더 흐려지며 대패가 기록될 가능성도 매우 높은 경기라고 보여지기도 합니다. 현재 핸디캡 두 점 선에서도 마이너스 핸디캡이 정배당이 책정이 되고 있고 실제 양팀 득점 가능성까지 이 점 칠오 배로 극악의 역배당이 책정된 만큼 아르헨의 클린시트 속에 경기가 치러질 것이라는 예상은 마이너스 핸디캡의 접근을 충분히 고려하게 만드는 흐름입니다. 현재 벳삼육오에서는 두 점 마이너스 핸디캡에서 일 점 구삼의 초기 배당률보다 더 떨어진 일 점 구일의 배당률이 책정되고 있으며 대부분의 해외 전문 매체들이 삼 대 영의 아르헨티나의 승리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이상의 득점도 가능하다고 볼 수 있지만 축구의 특성상 삼 대 영 상황에서 승패가 정해진 양상 속의 후반 선수 교체로 아르헨이 다음 경기를 준비할 수 있다 보니 스코어상 마지노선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경기에서 두 점의 핸디캡을 극복해야 하는 아르헨티나의 핸디캡 승리로 접근을 하기 위해서는 클린시트가 전제로 남아있어야 하는 경기입니다. 사우디의 거친 플레이가 나와 아르헨티나 선수들의 부상이 변수가 될 수 있는데 사실상 전력으로는 충분히 삼 대 영의 스코어를 고려한 국내 배팅 기준 이 점 오 점의 핸디캡의 접근도 가능해 보이는 경기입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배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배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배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